코너 벤은 과거 영국의 유명 복서 나이젤 벤의 아들입니다. 그래서인지 그에게는 아버지를 연상케 하는 여러 특질들이 관찰되는데요. 그중 하나는 바로 그의 스탠스입니다. 그는 아버지와 상당히 유사한 스탠스를 유지하는데 이를 묘사하자면 앞발은 안쪽으로 꺾고 뒷발은 옆으로 적당히 벌려놓은 상태에서 허리를 다소 구부린 스탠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올드 스쿨 복서들의 스탠스를 연상케 만들죠. 앞발을 돌려놓으면 지면 반발력을 받기가 좋습니다. 그렇게 앞발을 넓게 디디면서 발을 놓아도 균형이 잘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렇게 이런 복서들은 크게 발을 떼면서 순간적으로 파워풀한 공격을 하곤 합니다. 코너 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잽이나 원투를 뻗으면서 앞발을 길게 뻗었다가 다시 오므리고 또다시 공격하면서 뻗습니다. 벤은 다른 pressure fighter들에 비해서 blade한 스탠스를 가지고 있고 이는 링커트를 할 때 썩 좋은 스탠스는 아닙니다만 몸의 면적이 적게 열리기 때문에 방어적으로는 조금 더 안전할 수 있습니다. 살짝 blade하게 선 만큼 필리쉘 복서들이 즐겨 사용하는 허리를 접는 특유의 ducking을 많이 사용하면서 공격을 흘리곤 하죠. 그의 잽은 대부분 상대를 속이기보다는 타격을 의도한 잽이 많고 먼저 원투를 칠 때 라이트를 숨기는 정도로 제한적으로 사용합니다. 그렇게 공격 타이밍이 꽤나 정직한 편입니다. 앞손으로 끊임없이 잽을 쓰면서 타이밍 혹은 빈틈을 만드는 게 아니라 실제로 맞추려고 하기 때문이죠. 펀치가 깔끔하고 펀치 속도가 좋기 때문에 타이밍만 맞는다면 그의 선제 공격 대부분 효과적입니다. 그렇게 앞손으로 계속 상대를 교란하기보다는 때때로 앞손을 방어막처럼 이마에 올려놓으면서 상대 공격을 방어하고 자기가 펀치를 맞출 수 있는 거리를 먼저 잡으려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코너 벤의 아버지 나이젤 벤은 과거 83%의 KO율을 보유했는데 그의 가장 큰 무기는 레프트 훅이었습니다. 코너 벤 역시 아버지처럼 좋은 레프트 훅을 가졌으나 다만 KO율 자체는 58%로 아버지에게 미치지 못하는 편입니다. 보통 상대에게 꾸준히 공격을 적중시키다가 상대가 들어왔을 때 카운터 레프트 훅을 넣거나 콤비네이션으로 상대를 끝내는데 코너 벤의 콤비네이션을 보면 바디로 향하는 공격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대부분 머리로 향하고 liver shot으로 피니시를 노리기보다는 뒷손을 치면 상대 앞손 바깥으로 나가서 훅을 날리는 편입니다. 베테르비에프가 생각나는 콤비네이션이죠. 전체적으로 보는 맛이 있는 화끈한 복서입니다만 아직 챔피언급은 아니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유뱅크 주니어와의 경기가 대표적인데 초반에 지나치게 감정적으로 흥분하여 예측 가능해지고 또 동시에 체력을 많이 낭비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 라운드까지는 꽤나 비등비등한 경기였음에도 후반 라운드에서 체력이 많이 떨어져서 유효타를 많이 허용하여 결국에 판정패하고 말았죠. 여담으로 이 경기는 아버지 대에서 이어진 rivalry가 있었던 경기였기 때문에 패배가 더욱 뼈아픈 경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